저희가 누굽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니야!
티아라 제구의 멤버 어디 계십니까?
다니야! 다니야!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에요. 아, 진짜.
의상도 줘야 되는데.
예쁘죠?
네, 우리 본인 소개 좀 길게 부탁드릴게요. 네.
의상.
안녕하세요. 티아라 티아라 나 다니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다니가 긴장을 많이 해서 어, 굉장히 보배예요.
네. 네네. 네.
영어를 굉장히 잘해요.
아, 그래요?
네, 해외에 가서 다니가 너무나 많은 도움을 줄 텐데 대신 오늘 긴장해서 한국어 좀 서툴어서 네, 지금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러면 좋습니다. 남들 다 뿌잉뿌잉 했는데 영어로 본인 소개 동시에 마지막에 뿌잉뿌잉 한번 들어볼게요. 그럼 역시 같은 마음으로. 네.
뿌잉뿌잉. My name is my name is 다니. 안녕하세요. 다니입니다. 뿌잉뿌잉.
아, 네. 역시 티아라의 활력소인 것 같습니다. 십이월 달부터 그럼 같이 이제 하는 거예요?
네. 네, 어, 일단 예정은 십이월부터고요.
네.
네, 저희 티아라 식구죠, 이제.
네. 아, 그래요. 네. 우리 다니 양의 매력은 뭔가요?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다니 양의 매력, 일단 비주얼.
비주얼.
와, 비주얼.
아, 좋습니다.
훌륭한 비주얼, 그리고 우리
예.
몸매 몸매 좀 보세요.
몸매, 몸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네네.
저희 티아라의, 어, 최약점인, 어, 평균 연령을 굉장히 많이 낮춰줬어요.
네, 정말
<laughs>
네.
확 내려갔어요. 확 내려갔어요.
네, 평균 연령을 정말 아이돌로 만들어줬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평균 연령 확 낮췄다? 그것만큼 좋은 게 없네요.
아름이랑 다니가 들어오면서부터 저희는 십 대가 두 명이나 있는 그룹이.
왜요?
네, 네.
저도 십 대였어요.
앞으로 앞으로 더 오래 활동할 수 있어요.
네, 심지어 다니는 네, 다니는 보통 십 대가 아니죠.
아, 그럼요.
네.
네, 어떤 시대예요?
열네 살이에요.
어, 진짜요?
너무 귀엽죠?
네.
좀 미안해요, 사실.
네.
와.
좀 미안해요.
그래서 저희가 죄 짓는 기분이에요, 사실.
네.
어, 두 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청초한 매력도 있고 본인 나이를 넘어서는 굉장히 성숙한 매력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뮤직비디오 보시면 알겠지만 어, 그냥 어리풋풋한 느낌도 있지만 또 굉장히 성숙한 그런 느낌도 있어서 저희 티아라의 아주 보배가 될 친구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이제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다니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잠시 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